안녕하세요. 달의 법칙입니다. 제주 힐링 시리즈 두 번째, 제주 숨은 명소 천년고찰 법화사예요. 역사 깊은 사찰과 고즈넉한 연못, 연꽃이 어우러진 조용한 여름날의 고즈넉한 풍경을 담아 보았습니다. 제주도 삼 대 사찰 중 하나로 꼽히는 법화사의 여름은 연꽃으로 물듭니다. 서귀포시 하원동에 위치한 법화사는 제주 제일성지 천년고찰로 제주도 내에서는 가장 규모가 크고 오래된 사찰입니다. 나라의 지원을 받은 비보사찰로 알려졌습니다. 극락정토의 구품세계관을 시각화한 공간이며 연꽃이 피어있는 맑은 물과 황금빛 꽃이 특징으로 전해지는 구화루 앞의 법화사 구품연지는 국내에서 가장 큰 연지입니다. 구품연지는 아홉 개의 품으로 구성된 연못으로 한강 이남에서 발견된 연지 중 가장 큰 규모로 법화사 뒤쪽 수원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스며들거나 낮은 지형에 모여들어 자연습지가 형성된 지역을 발굴하여 연지로 복원하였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백련, 홍련, 수련 등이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연꽃은 수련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물풀입니다. 진흙 속에 뿌리를 내리고 수면 위로 올라와 피어난 꽃은 결코 물에 젖지도 더럽혀지는 일 없이 깨끗함을 잃지 않기에 진리의 꽃, 법의 꽃으로 불교의 상징이 되기도 합니다. 크고 아름다운 모습이 도도해 보이지만 순결, 순수한 마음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 여름꽃의 정수라 할 수 있습니다. 진흙 속에서 자라는 청결하고 고귀한 식물, 연꽃의 달이 다가왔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피는 홍색 또는 백색의 연꽃은 속세에 물들지 않는 군자의 꽃으로 표현해서 불교에서는 부처님의 탄생을 알리려 연꽃이 피었다고 전해지며 극락세계를 신성한 연꽃이 자라는 연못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여름의 꽃, 법화사 구품연지 이 연꽃은 많은 꽃잎이 떨어져 연밥을 한창 만들고 있었고 누군가에 의해 잘려나간 연꽃 줄기는 뜨거운 햇살 아래 빛나고 있었습니다. 연지 앞에 지어진 목조 누각인 구화루에서 연지의 고즈넉한 정취에 배롱나무와 연꽃이 맞물려 한 폭의 수채화를 연상시키며 힐링되는 찰나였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힐링 시리즈 두 번째 천년고찰 법화사에서 달의 법칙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